이게 지금 한 800도예요. 얘가 엄청 끓고 있다고.
그러네.
연기가 뜨겁다고.
연기가.
그리고 손 집으면 이렇게 된단 말이야. 내가 쳐야 돼, 이렇게. 어우, 뜨거워. 좀 이따 할게요. 너무 뜨거워.
오빠 왜 이렇게 귀여워?
창호야.
네.
재영아.
근데 이제 진짜 다 왔대요. 다 왔다, 다 왔다.
재영아. 재영아, 정신 차려봐. 재영아. 재영아, 정신 차려봐.
창호 오빠랑 알아.
아, 창호
어떻게 알아? 조카를 알아?
아, 새벽에 저번에 저 술 마시자고
전화 왔어? 그 따로.
그 얘기하라.
아니, 그 유지하셔야죠. 유지하세요. 유지하시고.
그 얘기 너.
아니, 그러니까 뭐라고 하지 마시고. 네.
아유.
적셔.
적셔.
고향이 어디예요?
어?
고향이 어디야?
어디로 얘기해야 되나?
저기 택조 아저씨 고향이 어디야?
안 정했는데.
네.
다 왔어, 다 왔어.
아우, 지겨워 죽겠다. 계단이 저렇게 보이는데 다 왔다 가라 지금.
요 꼴떡고개만 한 번만 넘어가면은 다 왔어. 다 왔다, 다 왔어.
창호야.
야, 자!
재영아. 다 왔어?
선배님 진짜 다 왔어요. 저기 바로 보이시죠?
재영아 어디? 얘기해, 재영아. 저기야, 저기야.
저기.
아, 어르신.
사실 애누리가 없기 때문에 여기가 어?
네. 자, 이거는 아이고, 이거 부셨네.
와! 이거 그냥 다 쑤셔봐야 하는데 여기다.
아니. 이유가 있어요, 이제.
어떤
아, 정말 정말 그냥 들어오는 거야.